안녕하세요. 유웨이 해외대학 컨설턴트 지니입니다. 국내 대학 지원은 유웨이 어플라이, 해외대학교 지원은 유웨이 알고 계시죠? 한국 고등학교에 다닌 학생들, 검정고시 치른 학생들, 국내나 해외에서 국제학교를 다닌 학생 모두 해외대학교 지원할 때 유웨이로 오시면 됩니다. 유웨이는 전문적인 유학 상담부터 세계 각국 대학교들의 입학 전형을 안내하고 있고요. 맞춤별 유학 로드맵을 설계하고 간편한 지원 시스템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8월 9일 토요일 유웨이 본사에서 개최하는 해외 유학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알짜배기 박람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중학생, 고등학생, 국제학교 학생, 대학원 준비생, 학부모님들까지 해외 대학 진학, 조기 유학, 어학연수에 관심이 있다면 꼭 참여하셔서 이번 박람회에서만 받을 수 있는 큰 혜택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영국, 미국, 호주 대학교 국제학생 입학 전형을 담당하는 글로벌 교육재단 관계자들이 직접 참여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조기 유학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꼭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해외 대학 관계자에게 직접 유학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캐나다 조기 유학 버밍엄 International Collegiate of Canada, 약칭 BICC의 한국인 담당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BICC 학교 담당자 마이크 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이제 캐나다 조기유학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마이크 선생님과 함께 캐나다 조기유학의 장점을 비롯해서 우리 BICC만의 특별한 강점에 대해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제 캐나다는 물론이고 미국이나 영국, 호주 대학교 유학까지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 중에는 캐나다 국제학교 진학자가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궁금한데요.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BICC가 특별히 인기 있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 학교는 입시 전략을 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영어권 국가의 대학 진학을 그냥 열심히 시키고 있는 학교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를 통해서 캐나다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홍콩, 호주 등등의 모든 영어권 국가를 동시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대학 지원을 할 수 있고요. 과거 선배들의 케이스들을 통해서 한국말로 이제 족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입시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대학교 전공까지 미리 선배들을 통한 데이터를 미리 입수해서 준비를 할 수 있게끔 되는 거고요. 저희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입시뿐만 아니라 대학 가서 살아남게끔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하다 보니 저희 학교 학생들이 대학 가서도 굉장히 좀 재밌게, 재밌다라는 거 사실 졸업까지 원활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학교에 한 번씩 놀러 옵니다. 후배들을 위한 스피치를 하고 있는데요. 스피치를 하는 부분에서는 과거에 내가 BIC에서 이렇게 공부했고 이 대학에서 이 전공에서 이런 부분들을 공부하고 있으며 우리 선배들은 이런 분야로 취업하고 있어 라는 부분들을 후배들을 위한 스피치를 하다 보니 후배들은 자연스럽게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동기부여를 통해서 미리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정말 중간에 뭐 멘붕 <laughs> 오는 이런 부분 없이 순차적으로 선배들의 케이스를 통해서 준비할 수 있다 보니 그만큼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 같고요.
음,
그런 부분들이 좀 소문이 어떻게 좀 잘 났는지 캐나다에서 미국에서 영국에서 각각의 과정들을 공부하면서 또는 과정을 마치고 나서 저희 학교로 전학을 오는 케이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학교는 한국인 학생들 비율이 조금 높은 편이기는 한데요. 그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오는 학생들은 사실 절반이 되지는 않고 대부분이 영국이나 미국이나 캐나다에 있는 이제 현지 로컬 학교를 다니다가 전학을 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전 세계에서 아이들 다 전학을 오는 한국계 아이들이다 보니까 한국이라고 하는 공통사가 있어서 아이들끼리 좀 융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끼리 서로 대화를 하는데 다만 영어가 훨씬 더 편한 한국 아이들이 많다 보니 한국에서 출발한 아이들은 수학과학을 좀 잘하는 편이고 또 현지에서 전학을 오는 학생들은 영어를 좀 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서로 같이 공부를 열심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서로 이제 좀 으쌰으쌰 같이 좋은 점수 받아보자라고 하면서 이제 또 수업 외에도 자기네들끼리 또 그룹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그 스터디 그룹 같은 걸 짜가지고 공부를 하고 이러나 보네요.
네. 어, 네, 맞아요. 저희 학교 과정에서는 이제 팀 과제들이 꾸준히 있는데요. 그 과정들 같은 경우에, 전혀 모르는 출신 학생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 스터디를 만드는 게 굉장히 익숙해지는 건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 영국 약대 원해 또는 나 뭐, 미국의 컴퓨터 사이언스 원해 라는 친구들끼리도 같이 스터디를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제 우리나라 고등학교도 이제 전반적으로 체계가 바뀔 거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상대평가 제도였기 때문에 이제 스터디 그룹을 한다는 거는 어떤 아이들에게 있어서 뭔가 나의 노하우를 알려주고 그래서 내가 오히려 점수가 떨어지는 혹은 등급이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이러면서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런 게 없이 아이들이 이렇게 스터디 그룹을 짜서 함께 할 수 있는 이유는 그 평가 체계가 한국이랑 많이 다른가 봐요.
네. 어, 네, 맞습니다.
한국은 이제 상대평가이다 보니까 문제 자체에서도 변별력을 갖기 위한 문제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캐나다뿐만 아니라 저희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를 공부하다 보니 학생들끼리 같이 공부를 쉐어하는 경우들이 많고요. 전학기에서 어떤 과목을 들었다라고 했을 때 마음에 맞는 스터디 친구들끼리는 거기에서 배웠던 과정들을 미리 공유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선행 아닌 선행이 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서 학생들이 그 다음 학기 때 어떤 과목을 고르지?
음.
라고 고민을 할 때 친구들을 통해서 많은 조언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학습 환경과 또 거기서 파생돼서 좋은 대학교도 가고 이러면 당연히 졸업생 입장에서 BICC, 내가 졸업한 학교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또 와서 후배들을 위해 스피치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아, 네, 맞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졸업생들은 저희 학교에 다시 와서 스피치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사실 자랑하기 위해서 인 것 같기도 해요.
음,
과거의 선배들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하고 싶어 라고 하는 좀 동기부여가 있다 보니까 그 친구들도 나중에 선배가 되어서 후배들에게 좀 자랑하면서 본인이 이런 꿈도 가지고 있어 라는 걸 좀 어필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그렇게 잘 갔을 수 있었던, 그러니까 대학교를 잘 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우리 BICC는 대학 입학에 있어서 전략적인 수립이 가능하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아까 얘기를 들어봤을 때 로컬, 현지 로컬, 영국이나 뭐 미국이나 호주에서 로컬 학교를 다니다가 BICC로 옮겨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 최근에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
네.
영국에서 GCSE를 공부하고 원래 얘는 A레벨 가서 2년 동안 공부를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영국 대학교를 가야 됐었던 애인데 그 친구가 BICC를 갔다면서요.
네. 네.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네. 최근에 이제 그렇게 넘어오는 학생들이 좀 늘고 있는데요. GCSE를 마치고 A레벨로 가면 2년을 공부해야 되지만 저희 학교 OSSD로 넘어올 때 풀 학점을 전부 다 인정을 받게 되면 최대 22학점까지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학교에서 나머지 8과목 또는 한두 과목 정도를 더 할 수 있게 되는 건 거고요. 보통 8과목에서 9과목, 10과목 정도까지 듣는다라고 했을 때에도 보통 세 학기 정도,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1년이 3학기제 플러스 서머 스쿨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정말 짧게는 6개월, 보통은 9개월 정도를 공부하고 바로 본인이 원하는 대학교로 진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GCSE까지 하고, 그다음에 BICC 넘어가서 뭐 최대 9개월까지 하고, 그러고 나면 바로 이 친구가 영국 대학교가 꿈이면 영국 대학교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비용이 엄청 줄겠어요.
어, 맞아요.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영국에서 A레벨을 공부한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은 뭐 5, 6천만 원? 뭐 이상을 뭐 예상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저희 학교에서 8과목을 공부한다라고 했을 때 순수 학비가 2천만 원 정도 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뭐 생활비 같은 경우에서도 보통은 뭐 2천만 원, 2,500만 원 정도 잡는다라고 봤을 때 학비와 생활비를 전체 다 해서도 보통은 4천, 4,500만 원 정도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A레벨을 다녔을 땐 거의 한 1억 가까이를 잡았어야 됐는데, 그 BICC를 가면 한 9개월 최대 공부했다고 했을 때 한 5천만 원 미만 정도의 비용으로 영국 대학교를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대학 입학하는데 전략 수립이 가능한 거네요.
네, 맞아요. 뿐만 아니라 저희 학생들은 캐나다에서 학업을 하고 동시에 본인이 원하는 국가, 대학교들을 동시에 지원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캐나다를 지원을 하면서도 영국도 호주도 홍콩까지도 동시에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 그러면 그렇게 갔던 친구들이 정말 많을 텐데, 요새 대학 입학하는 학생들의 그 소위 이제 University Destination이라고 하죠.
네. 네.
그 어느 대학교 갔는지가 궁금해요.
최근에 점점 경향이 좀 다각화되고 있다라고 느끼는데요. 과거에는 이제 캐나다가 거의 60%, 영국이 40% 정도였다라면은 지금은 이제 캐나다 다음으로 영국과 미국 비율이 좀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홍콩대, 홍콩과기대, 중문대 이 세 개의 학교 같은 경우는 꾸준히 지금 많이 올라서 최근 같은 경우에서는 거의 지금 7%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이제 호주인 것 같아요. 호주 같은 경우에 저희 학교 학생들이 ANU라고 하는 이제 서울대, 서울 National University처럼 이제 Australian National University가 있죠. 그래서 ANU 같은 경우에서 진학을 꽤 하고 있고요. 특히 ANU는 이제 commerce, 이제 회계 관련한 전공으로 많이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시드니 대학이 아무래도 이제 한국 분들은 많이 선호를 하시죠. 그래서 시드니 대학은 이제 법대부터 약대까지 우리 학생들이 많이 진학을 하고 있고 이번에 보니까 이제 최종 결정으로도 시드니 대학 법대, 약대가 정말 많더라고요.
맞아요. 오, 잘 갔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미국 소식도 좀 알고 싶어요. 뭐 아이비리그 뭐 이런 거 좀 도전하는 친구들도 꽤 있을 텐데.
어, 네.
네.
이 부분은 저희가 아직까지 공개는 하고 있진 않지만 저희가 아이비 리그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학업 기간이 중요한데요. 저희 학교에서 12학년 1년만 공부해서는 사실상 좀 많이 어렵고요. 저희 학교에서 보통 최소 11학년부터 12학년 2개 학년 또는 3개 학년 정도를 공부를 하고 지원을 했을 때 큰 의미를 가질 수 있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만약에 본인이 12학년만 공부해야 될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에는 앞에 있는 11학년의 필수 과목 4과목 정도만 끌어다 들으면 11학년부터 공부한 부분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이제 BICC에 대한 이야기를 더 듣고 싶은데 아무래도 시간 제한이 있는 영상이다 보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우리 8월 박람회에 오면 선생님과 자세하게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겠죠. 그날 오실 거죠?
아, 네, 물론입니다. 그날 참가할 예정이고요. 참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보통 저희 학교가 이제 중3부터 고3까지 있는 과정이지만 보통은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상담을 오고 있고요. 아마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학생들도 많이 저희 학교 입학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실 때에 만약에 성적표도 같이 지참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날 박람회에서 뵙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번 박람회에 오신 분들만 받을 수 있는 뭐 특별한 혜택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유웨이 박람회를 참가하는 학생들 한정으로 저희 학교에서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이고요. 장학금은 그날 방문하셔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이제 뭐 성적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차등 분배가 되는 거겠네요.
네, 저희가 UAE에서는 사실 성적표를 받고 저희가 이제 총합 등급으로 봐서 저희가 이제 그런 차등 장학금을 지급하기도 했었고요. 이번 박람회에서는 저희가 이제 기존의 성적을 가지고 UAE 참가 학생의 장학금을 저희가 지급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날 8월 9일 토요일 유웨이 본사 박람회에 참여하셔서 우리 선생님과 함께 상담을 하고 그 자리에서 이제 입학 신청서를 쓰는 친구들에게만 저희가 또 우리 BICC가 유웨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장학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박람회 꼭 오셔야겠죠. 네, 단 하루 8월 9일 토요일 판교 유웨이 본사에서 진행이 됩니다. 오늘은 캐나다 조기 유학에 대해 간략하게 안내를 도와드렸는데요. 솔깃하신 분들에게는 더 궁금한 부분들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꼭 오셔서 상담을 통해 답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8월 박람회에는 해외 대학 유학, 대학원 유학, 어학연수, 서머 캠프, 뭐 여러 가지 과정에 대해 각 대학교나 기관의 한국인 담당자분들께서 직접 상담을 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편하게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유웨이 카카오톡 채널이나 홈페이지에서 박람회 사전 예약이 가능하니까요. 꼭 참여 신청하시고 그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유웨이 8월 9일 박람회 홍보를 위해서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